SK하이닉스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실적이 분명 안 좋다라고 했는데 좀 견조하게 상승을 하더니 오늘은 또 갑자기 빠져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그 제 종목 컨셉이 그거예요. 이 부 종목 컨셉이 이슈가 있는 중형주로 따라가자. 계속 그런 컨셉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를 왜 말씀드리면서 하이닉스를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은 이게 오늘 나온 뉴스하고 어제 나온 뉴스가 특징주로 꼽히는 게 조금 얘기가 틀려요. 그러니까 요거는 잠시만 화면을 좀 그 나오면은 옮겨주세요, 피디님. 또 한 타이밍 또 빠르게 가셨습니다. <laughs> 한 타이밍, 한 타이밍.
딴딴딴딴딴딴 빨리 틀어주세요.
잠시만, 이게 어디 가봤냐? 아까 계속 해놨었는데.
네, 정태근 전문가님, 네, 잠깐 보시는 사이에 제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죄송한데. <laughs> 네.
아, 지금 채팅창에 제가 꼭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화제가 나오고 있어요. 정유리 아나운서님 너무 예쁘심. 에스엠에이 칠이공 에스님이 써주셨고요.
찾았어요.
네?
<laughs> 찾았어요. <laughs> 찾았어요.
<laughs> 진짜요? 안 찾은 거죠?
<laughs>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바로 찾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비키니 프로도님, 그리고 에이에스엠에이 칠이공 에스님 감사해요.
찾았어요.
자, 틀어보실까요?
예. 예. 그 오늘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가 일 분기 실적 하락 소식이 하락 이래 돼 있어요. 근데 실적이 어제 발표했잖아요. 근데 어제는 또 보면 일 분기 실적 부진에도 주가는 상승세. 하루만 손바닥이 뒤집어져 버리죠.
뭐 왜 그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슈가 있는 중형주를 가자고 말씀드릴 때 이 이슈가 그 이슈가 앞으로 갈만한 이슈인지 아닌지 대한 판단을 하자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그게 분석이 돼야 종목을 들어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없는 상태에서 잘 보세요. 어저께 만약에 실적이 안 좋게 나왔는데 어? SK하이닉스 안 빠지네? 그럼 들어가는 거야. 그럼 오늘 물리는 거야. 그렇겠죠? 그래서 음.
근데 어제 외국인도 들어왔어요, 수급으로.
들어올 수 있겠죠. 지금은 들어가더라도 지금 환율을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할 때 이걸 보시 두 가지 측면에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잘 아시는 환차익, 그리고 한 가지는 이제 매매 차익 이런 거잖아요. 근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매매 차익보다는 환차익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보통 저는 그 투자자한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금액이 작을 때는 수익률을 얘기해요. 근데 금액이 클 때는 수익금을 가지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잘 보세요. 자, 십억 있는 사람하고 천만 원 있는 사람하고 똑같이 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보세요. 천만 원 있는 사람 같은 십 퍼센트 수익이 나게 되면 백만 원이잖아요. 그죠? 근데 십억 있는 사람 같은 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억이에요. 자, 그러면 천만 원에 백만 원 되게 작죠. 그러면은 금액이 작기 때문에 수익률을 고집부릴 수밖에 없어요.
음.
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고집부릴 수밖에 없죠. 근데 반대로 자, 보세요. 십억이 되다 보니까 십억이 있다 보니까 십 퍼센트만 나도 얼마요? 일억이죠. 금액이 상당히 커지죠. 그러니까 제가 저도 말씀드렸듯이 금액이 크게 되면 수익금을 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환율이 지금 이십 원 정도 움직였어요. 뭐 어찌 보면 이 퍼센트라 좀 볼 수가 있는데 금액이 크기 때문에 그 이 퍼센트도 상당히 크게 나타나는 거야. 크게. 그러다 보니까 어제 외국인들이 샀다고 하더라도 오늘 빠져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지금 들어가서 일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올라가 있는 환율이 다시 떨어지게 되면 거기서 얻는 수익이 더 크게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어쨌든 가지고 있다가 주가가 지금 뭐 손실률이지 손실이 확정된 건 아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laughs> 보게 되면 얘네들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어제 외국인 들어간 거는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리고 진짜 웃긴 건 가끔씩 보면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도 계속 외국인들이 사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주 매매 차익보다는 뭐라고요? 환차익. 그런 걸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일단은 그래서 투자 가치 환율적인 측면을 되게 많이 고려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상하네. 시장이 하락을 하는데도 하이닉스 사네? 실적이 안 돼도 하이닉스 사네?
어, 괜찮은가 봐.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따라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환차익이 없잖아요. 외국인은 환차익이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그냥 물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또 얘기를 이어가자면은 보세요. 어제 같은 게 일 분기 실적 부진인데 주가는 상승세, 그리고 오늘은 일 분기 실적 하락 수익 다 하락. 그래서 어떤 이슈가 나왔을 때 이 이슈에 대한 판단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아이티에 좀 안 좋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제 생각과 동의를 하신다라면은 뭐 어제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일 분기 실적 부진도 주가는 상승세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에휴 이게 시장 기술적 반등이지 올라가는 거냐라고 판단을 하시겠죠. 그래서 그 제가 수요일 같은 경우에도 피알 얘기를 하게 되면서 뭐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얘기를 했, 말씀 좀 드렸었는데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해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일 분기 실적, 실적 부진에도 주가 상승 안 해. 그럼 일 분기 실적이 안 좋더라도 신경 쓰지 않은 거 들어가야 되는구나 라가 아니라 이게 그냥 일시적인 그냥 현상이라는 거, 어, 그걸 상당히 조심해야 되겠죠.
현상일 수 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좀 특징주로 준비를 한 거예요.
아, 그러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방향성은 조금 더 조정의 가능성을 둬야 되는 건가요?
음. 자, 그거 오늘 삼성 바이오스 포기를 하고 그냥 바로 그냥 하이닉스를 얘기를 끝낼게요. 지금 어찌 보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하이닉스 실적을 좀 볼게요. 그 올해 예상 실적이 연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오조 팔천억 정도거든요. 오조 팔천억. 근데 이 지금 이천십오 년도에 연간 영업이익이 오조 삼천억이에요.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그럼 이천십오 년도 주가가 적정 수-, 지금 실적 대비했을, 지금 실적을 보게 된다라면은 이천십오 년도 주가가 적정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오조 삼천억이 나왔던 이천십오 년도에 삼, 하이닉스의 주가가 사만 칠천 원대예요. 그러면 여기서 빠지든 가던 중요한 건 지금 어쨌든 주가가 아직도 overshooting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럼 적어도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이닉스를 계속해서 하이티, 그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아이티 같은 경우 제가 좋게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가 그건 거예요. 물론 실적이 안 좋다는 얘기가 나와서 선방이 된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은 중요한 건 선반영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주-, 실적이 turnaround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디램 익스체인지 같은 경우에도 올해 전략 후강을 예상했다가 전략 후강으로 또 전략을 또 바꿔버렸어요. 그렇다면 아직까지 반도체가 좋아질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실적 개선 여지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적어도 못 올라갈 수, 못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진 않고, 잘 보세요. 외국인들이 여기서 사잖아요. 그러면 지금 환율이 올라가 있는, 지금 환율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지금 환율이 오늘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급등해 있죠? 그럼 제자리에 다시 내려오게 어쩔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외국인들이 지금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면 지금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주가를 여기서 잡아놔야 돼요. 그러면 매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환율이 내려오게 되면 환차익이 발생되겠죠. 그럼 그때 팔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제 외국인들이 산 건 큰 문제가 돼요. 그 외국인이 산 거는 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음.
이게 듣고 나니까 이해가 되죠. 아니 조금은 사, 외국인 아까 전에 그 외국인들이 사잖아요. 거기에 대한 대답이 충분히 된 거죠 지금. 그러니까 그런 연유로 보시면 돼요. 여기 잡아놓으면 돼요. 그냥 주가를 요 칠만 구천 대 여기를 잡아놓고 환율만 지금 내려오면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이 나죠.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 뭐 천만 원, 백만 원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십억, 백억, 뭐 천억까지도 투자를 하는데 거기서 이 퍼센트만 수익 나도 얼마 이십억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주식 매매 차익은 비과세, 세금이 안 붙잖아요. 괜찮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투자 아이디어인 거예요.
외국인을 해야겠어.
<laughs>